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석태입니다. 여러분, 드루킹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본명은 김동원. 많이 언론에 회자됐습니다. 최근 허익범 특검이 진행한 재판에서 그는 칠 년의 징역을 구형받았습니다. 드루킹, 김동원, 그 사람은 제가 볼 때는 어느 정도 경제 정의를 실현하는데 노력하는 그런 느낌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경제적 사항에 대해서는 어떤 공평하게 나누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생각을 했던, 그랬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노회찬 의원도 만나서 면을 넓히고 주로 진보적인 측에 있는 사람들과 만나서 의견도 나누고 했던 모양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문재인 후보 당시부터 조금 도왔던 것 같습니다. 경제정의 이런 것을 실현하는 것은 자기가 좋아했던 노무현 이어서 문재인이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재인이가 민주당 대선 후보 과정에서부터 도왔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비디오를 보면 김정숙 여사가 어떤 체육관에서 경인선 가자, 경인선 가자 하면서 수행원들을 데리고 어떤 체육관 스탠드로 갑니다. 그때 보면 경인선이란 플래카드를 들고 서 있는 사람들이 꽤 많았었는데 거기에 드루킹, 김동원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많은 도움을 준 것 같습니다. 서로서로 선거운동 기간에. 그러면서도 처음에는 자기 요구를 뭐 나타내고 이러진 않았겠죠. 그러다가 이후에 계속해서 선거운동 과정에서 역할을 했습니다. 경제적 공진화 모임이라든지 이런 등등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결성을 해서 문재인 후보를 도왔습니다. 그리고 요즘 또 그렇지 않습니까? 정치 댓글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가집니다. 이게 보통 사람은 자기하고 조금 내용이 틀리더라도 댓글에 아닌 것처럼 나오고 그게 공감수가 많으면 아, 이것이 메인스트림인가, 이것이 주 여론인가 이러면서 자기 의견을 바꾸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드루킹과 그리고 그에 동조했던 그룹들은 이런 점을 노렸던 것 같습니다.
수많은 댓글, 관련 기사의 댓글 칠만 육천여 건의 관련 기사에 달린 백십팔만 건의 댓글에 공감, 비공감을 조작하는 기계를 만들었습니다. 이 기계가 킹크랩이라고 합니다. 킹크랩이 아주 그냥 큰 개 같은 게 킹크랩 있지 않습니까? 그 발을 갖다 휘떡휘떡 하면서 많은 조작하는 그런 느낌이 나는데 무려 팔천팔백만 건의 공감, 비공감을 조작한 것입니다. 일단 이게 재판 과정에서 나온 것을 보면 거의 일억에 가까운 그런 조작입니다. 이렇게 많이 조작되면 사람들도 야, 이 기사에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공감을 하구나, 이렇게 비공감을 하구나, 나는 이 의견을 따라갈까, 이런 식으로 조금 보완해동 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리고 사람이란 게 어느 정도 자기 주관이 없으면 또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문재인 후보가 대선에서 재미를 봤습니다. 그러면서 이 드루킹은 자기 따르는 여러 사람들, 또 자기 이제 일종의 멤버들이 있을 거지 않습니까? 거기에는 변호사도 있고 그랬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오사카 총영사자를 달라고 했던 모양이죠. 그런데 이제 기-, 여기 상대 측에서는 오사카는 안 되고 좀 한적한 센다이로 가라. 센다이 총영사. 저는 뭐 센다이 총영사라도 주면 막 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일본말을 좀 할 줄 알고 일본에 대해서는 좀 밝기 때문에. 그런데 그게 욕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서로서로 이제 알력이 되면서 이후에 드루킹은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까는 이제 내용들을 갖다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알력이 벌어진 것이죠. 그런데 드루킹과 김경수의 이런 조직은 상당히 비밀 조직이었던 것 같습니다. 일종의 시크릿 조직이었던 것 같은데 당시에 추미애 당대표가 이런 내용을 모르고 드루킹을 사직당국에 고발했습니다. 왜냐, 우리를 갖다 까느냐, 까느냐 이래가지고. 그 수사를 하다 보니까 이래 이제 이런 상황이 이제 벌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자업자득, 그 집안에 지찍은 거죠. 문제가 터졌습니다. 문제가 터지고 김경수도 이후에 지금 경상남도 지사지 않습니까? 지사 같으면 거버너입니다. 굉장히 높은 직책이지 않습니까?
여러 차례 검찰의 특검에 소환도 당하고 또 재판장에 서고 지금 망신은 망신대로 다 당했습니다. 그리고 김경수도 징역 오 년을 구형받았습니다. 근데 저는 이것을 볼 때 드루킹이 주범이냐 아니면 김경수가 종범이냐 좀 헷갈립니다. 실제 어떤 범죄 사실에서 주범이 구형이 더 많고 그리고 또 선고도 더 많습니다. 근데 저는 김경수가 주범이 아닌가요? 그런데 김경수는 오 년 구형을 받았습니다. 이게 일 심 선고에서 어떻게 놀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일월 이십오일 날 일 심 선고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명확한 증거들, 그리고 그 앞전에 있었던 여러 가지 판례들, 실제 전 정부의 댓글 관련된 사람들이 거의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지금 수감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영어에 지금 몸이 되어 있습니다. 현 정부라고 해서 재판부가 이게 잘 봐주면 안 됩니다. 법은 객관적으로 그리고 법에 따라서 재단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현대 정치의 총화인 정치 관련 기사, 거기에 수많은 관련 기사에 수많은 댓글, 그리고 공감 비공감하는 그런 조작, 킹크랩이라는 아주 무시무시한 그런 기계로, 컴퓨터를 조작하는 기계로 돌린 이런 가짜 여론, 가짜 여론에 속은 일반 국민들, 거기에서 입각해서 이루어진 선거 결과, 우리가 어느까지 이렇게 이것을 정당하게 봐야 될 것이며 어디까지 부정해야 할 것인가. 이것은 앞으로도 우리가 계속 해결해야 할 그런 문제입니다. 그리고 저는 김경수도 좀 그렇습니다. 자기가 잘못한 것이 분명히 있, 있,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허심탄회하게 자기 잘못을 국민들에게 솔직하게 고백하고 죄를 받는 것이 더 낫지 않겠습니까? 계속해서 자기는 아주 깨끗한 것처럼 선량한 것처럼 표정은 선량해 보입니다. 이게 서로서로 내부간에 뭐 바둑이라고까지 했다고 그러는데요. 김동원은 드루킹 뭐 자기들끼리 온갖 닉네임을 지어서 그렇게 했는데, 김경수 같은 경우도 지금 도지사입니다. 도지사가 이런 모습을 해서 수백만 도민들을 이끌고 나갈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런 점에서 자기가 정치인이면 소신 있게 잘못을 인식하는 그런 것도 좀 필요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입니다. 드루킹 재판 앞으로 계속해서 이 심 또 대법원까지 갈 겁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이후에 우리나라의 어떤 상황을, 어떤 정치적인 난제를 안겨줄 것인가. 저는 그 당시 허익범 특검이 조금 약했다는 소리도 있었습니다. 강하지 못했다는 그런 비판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라도 어떤 상황에 대해서 꽉 픽스를 해서 흔적을 남기고 기록을 남기고 구형을 때리고 하는 모습은 나름대로는 열심히 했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여러분, 저는 주마등처럼 흐릅니다. 김정숙 여사가 체육관에서 경인선 가자 하는 그런 모습, 그리고 김경수가 굉장히 얼떨떨한 모습, 문재인의 지금의 상황들, 이런 것이 과연 이후에 어떻게 바뀔까요? 또 정권이 바뀌면 또 새로운 파라다임이 생기면 어떤 재심 결과가 또 나올까요? 저는 이번 일 심 재판부가 좀 더 객관적으로 법에 따라서 증거에 따라서 판결해 주길 바랍니다. 그래야 국민들이 믿을 수가 있습니다. 어떤 정권의 힘에 의해서 권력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그런 모습. 우리가 헌재의 팔 대 영 판결을 받지 않습니까? 이정미의 헤어롤 모습을 봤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지금 제대로 잠을 잘 수 있겠습니까? 저는 지금이라도 악몽에 시달린다고 봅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좀 나쁜 짓을 하면 그날 저녁이라든지 이후에 계속 꿈에서 나, 나타납니다. 그런 것처럼 헌재, 그동안에 있었던 여러 가지 재판 과정들, 박근혜 대통령이라든지 국정농단 관련해서 일어났던 재판 과정에 참여한 그런 재판관들, 검사들, 이런 사람들 정말 양심에 따라서 한 점 부끄럼 없이 행동하길 바랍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